안녕하세요, 솜사탕입니다. 오늘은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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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영상을 올릴 거냐면 바로 저 저와 우리 그 그 그 뭐니 별공주님과 함께 한번 같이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노는 영상을 찍다니 대박이고. 이건 거의 사기. 아, 어쨌든 간에 여기에 뭔 닭강정이 있는데요. 어, 뭐 닭, 닭강정인 건 어떻게 알았냐면요. 그냥 파는 거 봤어요. 하하. 자, 별공주님도 영상 같이 찍, 읽고 계셔서 그래서 조금 조금 저, 조금 해가지고 하하. 어쨌든 간에 지금 햇빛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지금 얼굴이 탈 것 같은데 그늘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그늘. 아, 그늘, 그늘. 바로 여기가 그늘. 별공주님 소개부터 하고 있는 장면. 어. 아, 아니, 어두워서 얼굴 안 보였습니다. <laughs> 아니, 안 보였어요.
그래도 너
잠깐만요.
저 남자 아니고 여자예요?
여자인 거 당연히 알 것 같은데요.
아, 여자세요?
목소리가요.
어, 제가 아까 전에 남자 목소리 냈는데요?
왜, 왜 이렇게 얄밉게 하십니까?
이런 거 좋아해요. 와! 아까 전에 내 어, 이거 제 책가방 보이시죠? 이거 제가 그냥 들고 다니는 거예요. 왠지 아십니까? 왜냐면요,
공부를 해서.
공부를 다 하고 있는데 이것저것 챙겨야 되니까. 그래도 또 제가 어리게 보이려고 책가방을
어, 나 어느 순간 카메라가 꺼졌어. 죄송합니다.
여러분들 혹시 이 오늘 제 동영상이 재미없다 하지 마세요.
음, 흑백.
꾹꾹 눌러주세요.
흑백 됐다. 세피아. 반전. 아! 내, 내, 내 손이.
그러면
이거 반전이에요. 파랑색의 반전은 바로 빨간색이잖아요. 그래서 반전. 카메라 효과. 효과들. 어, 이거는, 아, 내 피부가 이거.
찍을게요.
와. 분홍색의 반전은 이 파란색인가 보네요.
지금 이렇게
자, 이제부터, 이제부터 몰래 카메라 같은 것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저기에, 지금 저기 올라가고 있는데요. 올라가고 있는데 <laughs> 잘 찍고 계십니까? 어쨌든 저는 이렇게 어, 조금 더 경력이 많은데 아주 조금입니다. 거의 하루 정도쯤만 경력이 더 많긴 한데요. 어쨌든 간에 <laughs> 별공주님은 요즘, 요즘 했고 어제부터 했고요. 저는 거의 일주일 전? 일주일 전인가 삼 일 전인가 어쨌든 그 정도쯤 됐어요. 제가 맨 처음 영상에 소개 영상을 먼저 못 드렸는데 저의 소개 영상 한번 보시죠. <laughs> 저의 소개 영상 첫 번째는요, 바로 솜사탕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게 바로 저고요. 그리고 별공, 어, 별사탕이라고 할 뻔했네. 별공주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저 사람입니다. 알았죠? <laughs> 제가 소개 영상을 먼저 못 올려서 그래서 먼저 소개 영상을, 음, 지금 찍도록 하는 거예요. 제가 좀 게임 방송을 주로 많이 했었는데 이제 그림 방송도 하고 이런 방송도 하고 저런 방송 다 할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재밌는 방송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, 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면 나이스! 나이스입니다. 음. 아, 노래 음을 까먹었어. 아주 나이스예요. 예. 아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 제 손 되게 작죠? 헉, 엄청 작아. 제 손이 엄청 작습니다. 아주 아주 작습니다. 나이 공개는 지금 안 할 거고요. 그리고 뭐니 그 얼굴 공개도 지금 안 할 거고요. <laughs> 방금 약간의 그 별공주님께서 찍었던 그게 들렸는데 그거는 그냥 무시해주고요. 제 방송에 어, 아주 많은 어, 관람 아니 재밌는 시청과 그런 것을 해드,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<gasps> 웅동아 이것도 어, 언제 풀렸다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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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쨌든 오늘은 그냥 이렇게 하는 거 하나 하고 노는 거 하나 그렇게 찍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음, 뭐 걱정이라기보단 어쨌든 재밌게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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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해 주시고요. 어, 저의 친구 바로 별공주님 채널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손, 바로 이 방송 주인인 솜사탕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번에 공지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좀 이따가, 아니 좀 이따가라기보단 어 그거 아유 자꾸 꺼지네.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
그 노는 영상을 올릴 어, 올릴 것이니 어, 걱정 마시고 일단 공지부터 한번 보신 다음에 그리고 노는 영상을 보여드리면 아주 좋겠습니다. 어, 어. 아, 그렇다고 검색창에 솜사탕이라고 하면 솜사탕에 관련된 게 나오기 때문에 아직 저는 아직 몇 번 많이 찍지도 못했고 구독자도 한 명밖에 없고 그래서 음, 음, 유명하진 않아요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유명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안녕. 좀 이따가 다시 봬요.